일반적으로 수면 마취는 뼈 이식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부분은 아니고 환자분께서 무서워하시는 정도와 치과에 대한 공포감에 따라서 결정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만약에 환자분께서 뼈 이식을 위해서 수면 마취를 해야 된다라고 들으셨다면 그거는 약간 오해의 소지가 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마 환자분께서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감을 호소를 하셔서 그 담당 원장님께서 아마 수면 마취를 권해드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환자분께서 보호자가 당일에 오시기 힘드시고 수면 마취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으시다면 굳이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임플란트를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반적으로 임플란트 시술에서 치아 하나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할 경우에는 시간이 아무리 길게 걸려도 30분을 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굳이 수면 마취를 환자분이 원하지 않으신다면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